반갑습니다. 나의봄날 김뽕 피디입니다. 자, 오늘 주제 솔직히 저도 대본 보다가 뒷목 잡았습니다. 대한민국 회사가 망해가고 있다는 증거냐, 아니면 새로운 시대의 진통이냐, 오늘 아주 끝장을 보겠습니다. 나오셨습니까?
아니, 김 피디 양반, 내가 오늘 저 친구 교육 좀 시키러 왔습니다. 요즘 애들 무서워서 부장 해먹겠어요?
안녕하세요. 부장님이 하도 출연료 준다고 나오라셔서 나온 프로 참석러 이사원입니다.
자자, 시작부터 살벌합니다. 오늘 주제 총 다섯 가지. 시청자 여러분, 혈압약 준비하시고 일 라운드 들어갑니다.
아니, 내가 진짜 기가 차서 지난주에 내가 김대리 하고 불렀어. 대답이 없어. 가서 보니까 귀에 그 콩나물 대가리, 아니 에어팟인가 뭔가 꽂고 고개를 까딱까딱 하고 있더라고. 이게 회사야 클럽이야?
부장님, 제가 엑셀 작업할 때 노동요 들으면 속도 일 점 오 배 빨라지는 거 데이터로 보여드렸잖아요. 그리고 부장님, 솔직히 부르실 때 업무 이야기보다 오늘 날씨 좋다 이런 잡담이 팔십 퍼센트 아닙니까? 그거 다 받아주면 저 야근해야 됩니다.
뭐 잡담? 야, 그게 다 팀워크야. 그리고 급한 업무면 어쩔 건데 불이야 하고 소리쳐도 못 들을 거 아니야?
불나면 스프링클러가 터지겠죠? 그리고 급한 업무는 슬랙으로 주시면 영 점 일 초 만에 확인합니다. 제발 말로 하지 말고 기록을 남겨주세요. 나중에 딴소리 하시니까.
<laughs> 기록 중요하죠. 나부장님, 얼굴 빨개지셨는데 숨 좀 쉬시고요. 사실 저도 후배가 이어폰 끼고 있으면 어깨 툭 치기 미안하긴 하더라고요. 이거 세대 차이 확실하네요. 이것도 난리죠. 점심시간. 나부장님은 무조건 통일파시죠.
당연하지. 하루 종일 모니터만 보는데 밥 먹을 때라도 얼굴 맞대고 뜨끈한 국밥 한 그릇 하면서 어? 주말에 뭐 했냐? 애인은 있냐? 이런 정감 있는 대화 나누는 게 낙이지. 근데 얘는 열두 시 땡 치면 도시락 들고 휴게실로 튀어. 밥이 넘어가냐 혼자?
부장님, 점심시간은 근로기준법상 휴게시간입니다. 무급이라고요. 제 돈 내고 제가 밥 먹는데 왜 부장님 식성을 맞춰야 합니까? 전 뜨거운 국물 싫어합니다. 그리고 밥 먹을 때 말 시키면 체해요. 제발 저를 투명 인간 취급해 주시는 게 최고의 복지입니다.
야, 너 진짜 사회생활 그렇게 할래? 그러다 나중에 승진 누락되면 혼자 도시락 까먹으면서 울지 마라.
승진 안 해도 됩니다. 적당히 벌고 주식으로 대박나면 퇴사할 거니까 걱정 마세요.
와, 딜교환 살벌하네. 나부장님, 요즘은 혼밥이 대세랍니다. 억지로 데려가면 그거 직장 내 괴롭힘으로 신고당해요. 조심하셔야 합니다. 이번엔 휴가 문제입니다. 이 사원이 지난주에 금요일 연차 냈다가 사단이 났다면서요?
네, 시스템에 연차 올렸는데 부장님이 반려하셨어요. 이유가 너무 바쁜 시기라고. 아니, 제 업무 다 끝내놨고 대타도 구해놨는데 왜 못 갑니까?
제가 왜요 했더니 그냥 일하시던데요.
야, 눈치가 없냐? 팀 전체가 비상 걸려서 야근하는데 너 혼자 룰루랄라 놀러가? 그리고 결재 올릴 때 사유, 개인 사정, 이게 뭐냐 건방지게. 고향 방문이라든지 병원 진료라든지 상세하게 적어야 내가 봐줄 거 아니야.
부장님, 연차 사유 적는 난은 법적으로 의무가 아닙니다. 제가 그날 집에서 잠을 자든 클럽을 가든 그건 제 사생활입니다. 왜 제 휴가 사유를 부장님께 검사 맡아야 하죠? 제가 쉰다고 회사 망합니까? 망하면 그건 시스템 문제죠.
어우, 맵다 매워. 근데 나 부장님, 솔직히 개인 사정이라고 적혀 있으면 궁금하긴 하죠? 얘가 면접 보러 가나 싶고.
그렇지, 바로 그거야. 얘가 땀만 막었나 싶어서 그러는 거지. 관심이라고, 관심.
그 관심 끄셔도 됩니다. 스토킹 같아요.
내가 진짜 억울해서 밤 아홉 시에 거래처에서 전화가 왔어. 급하대. 그래서 실무자인 이사원한테 카톡 하나 보냈어. 내일 아침 자료 준비해줘. 근데 숫자 일이 안 없어져. 인스타 보니까 맛집 탐방 스토리 올리고 있더만. 나 차단한 거냐?
차단은 아니고 알림 끄기 해놨습니다. 그리고 퇴근 후에 오는 카톡을 제가 왜 봐야 하죠? 연결되지 않을 권리 모르세요? 급하면 내일 아침 아홉 시에 출근해서 처리하면 됩니다. 밤 아홉 시에 자료 만든다고 거래처가 지금 당장 봅니까?
야, 이 사람아, 미리 준비해 놓으면 얼마나 좋아. 너는 회사를 뭐라고 생각하는 거야? 네가 사장이면 너 같은 직원 쓰겠냐?
제가 사장이면 밤 아홉 시에 카톡 보내는 부장님부터 자릅니다. 워라밸 보장 안 되면 유능한 직원들 다 도망가요. 남는 건 갈 곳 없는 꼰대들 뿐이죠.
와, 이 사원 오늘 멘트가 거의 핵폭탄급이네요. 나 부장님, 울지 마세요. 그래도 밤 아홉 시는 좀 심하셨다, 그죠?
마지막으로 회식. 내가 내 돈 써서 소고기 사준다는데 왜 다들 도망가? 술 한 잔 들어가야 형님 동생 되고 그래 업무 협조도 잘 되는 거야. 한국 사회는 정이야, 정.
그 정이 문제예요. 술 마시고 어깨 동무하고 노래방 가서 탬버린 흔들라고 강요하고 그거 감정노동입니다. 업무의 연장이면 시급 일 점 오 배 쳐서 야근 수당으로 주세요. 그럼 기쁜 마음으로 탬버린 흔들어 드립니다.
돈, 돈, 돈. 진짜 정 떨어진다. 그래, 너 혼자 잘 먹고 잘 살아라. 나 때는 상사가 술 사준다면 고마워서 눈물을 흘렸어.
그건 부장님 때 월급이 적어서 고기 먹을 기회가 없어서 그랬겠죠. 지금은 제 돈으로 사 먹는 게 훨씬 맛있고 편합니다. 건배사 시키지 마세요, 제발.
자, 십 분 동안 피 튀기는 전쟁 보셨습니다. 나 부장님은 지금 혈압약 드시고 계시고 이사원님은 칼같이 퇴근 준비 중이네요. 부장님들의 라떼는 서운함의 표현이고 엠지들의 개인주의는 생존 본능인 것 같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, 오늘 누가 더 빌런입니까? 솔직히 저는 밤 아홉 시 카톡은 유죄, 점심시간 이어폰은 무죄 주고 싶습니다. <laughs> 댓글로 싸워주세요. 단 욕설은 삼가주시고 논리로 패주시기 바랍니다. 일 번, 회사가 장난이냐? 나꼰대 부장 지지. 이 번 꼰대 멸망 기원 이 엠지 사원 지지. 지금 바로 댓글 달아주세요. 지금까지 여러분의 속을 뻥 뚫어드리는 혹은 막히게 하는 김뽕피디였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